안녕하세요. 구월에 텃밭 노지에 심으시면 좋은 씨앗 열한 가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어, 연중 재배가 가능한데 구월에도 심으실 수 있는 그런 작물입니다. 두 번째는 아욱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팔월 말에서 구월까지 노지에 뿌리시면 시월에 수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무입니다. 열무는 구월에 심으시면 시월 말쯤 수확 가능하세요. 다음은 봄동입니다. 봄동은 구월, 구월, 시월에 심으시면 십이월부터 수확 가능한 배추입니다. 다음은 청갓입니다. 예, 지금 한창이죠. 구월에, 구월에 파종하시면 십일월에 수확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순무입니다. 순무는 구월에 심으시면 시월 말에서 십일월에 수확 가능합니다. 다음은 고들빼기입니다. 고들빼기는 봄에도 파종하지만 구월, 시월에 파종해서 다음 연도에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도라지입니다. 도라지는 도라지도 역시 구월, 시월에 노지 파종 가능합니다. 다음은 더덕입니다. 더덕은, 더덕도 구월, 시월에 파종 가능하세요. 우엉입니다. 구월, 시월에 파종 가능한 뿌리채소입니다. 다음은 쪽파입니다. 지금 파종 가능한 뿌리채소입니다.